예, 저 방금 소개받은 김지환입니다. 저는 서강대학교 컴퓨터공학과에 있고요. 우선 저를 소개해드리면은 제가 연구하는 분야는 음성인식하고 오디오 컨텐츠 분석 쪽이 됩니다. 이제 음성인식 쪽이 그 2010년경서부터 이제 DNN 적용하는 쪽으로 연구 방향이 이제 완전히 바뀌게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computation power가 굉장히 많이 필요하게 되고 좋은 GPU가 이제 필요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이제 뭔가 연구를 하려면은 좋은 기계 매해 이제 구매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기계를 바꾸니까 또 보면은 학생들이 연구하는 시간보다 어떻게 보면 기계 셋업하는 시간이 더 많이 필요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러한 상황에서 이제 그 음성인식 관련 회사들은 그러면 어떻게 이 문제를 접근을 하고 있나 여쭈어보니까 AWS를 이용을 하고 계신다고 해서 저희가 이제 처음으로 접하게 된 거는 한 2012년 이 정도부터 저희 연구에 AWS를 이제 적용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용을 해보니까 너무 좋아요. 왜냐하면은 뭐 기계 메인터넌스 비용 안 들어가고요. 사용료만 내면 되고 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음성인식 연구에만 집중을 하면 되는데 그 전까지는 항상 기계 사면은 몇 개월 동안 그 기계 셋업하는 데 시간을 많이 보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이게 써보니까 좋은데 학부 교육을 우리가 한번 검토를 해본 거죠. 그래서 학부 교육을 통해 가지고 학사 과정 때 이러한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를 이용을 해가지고 실습을 해보면 이런 어떤 마인드셋이 많이 바뀔 것 같다라는 것이 이 교과 과정 개편에 있어서 이제 저 개인적인 이제 이런 동기였었고요. 저희 학과적으로 봤을 때는 2013학번서부터 전체적으로 이렇게 커리큘럼 점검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를 드리는 이 과목은 2015년서부터 이제 3학년 과목인데요. 시스템 프로그래밍 과목에서 저희가 매 학기 한 절반, 그러니까 이제 2분의 1 학기죠. 반학기 정도의 실습을 AWS를 이용해가지고 세 가지의 실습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스템 프로그래밍 과목 중심으로 해가지고 저희 학부 교육에서 어떻게 AWS를 이용하고 있는가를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AWS를 이용한 저희 컴퓨터공학과 교육에 대해서 현황 소개드리고요. 배경 소개드리고, 그 다음에 그럼 저희 과목에서 어떤 프로젝트를 수행하고 있는가, 그래서 세 개의 프로젝트 수행드리고, 아니 그 설명드리고요. 그 다음에 향후 방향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희 학교하고 학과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면요. 서강대학교는 60년 개교를 해서 지금 현재 재학 중인 학생이 학부가 약 8,000명, 그러니까 한 학년에 한 1,650명 정도 신입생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재학 중인 학생이 학부가 총 한 8,000명 정도 되고 있고, 그리고 이제 대학원 과정이 약 한 2,500명, 그래서 전체 재학하고 있는 학생들이 한 10,000명 정도 되고 있습니다. 저희 컴퓨터공학과는 81년에 전자계산학과로 개설이 돼서 지금 편제 정원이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교육부에서 인가받은 TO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1년에 101명 학생들을 선발을 하고 있고요. 학부 졸업 이후에 약 한 30% 학생은 대학원으로 진학을 하고 있고 70% 정도의 학생은 사회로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그 소프트웨어 중심 대학 사업에 지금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시스템 프로그래밍 과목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면요. 3학년 1학기 과목입니다. 그래서 봄학기 과목이고 지금 2017학년도에도 지금 개설이 돼서 지금 이제 학교 간단하게 소개드리면 <laughs> 지금 중간고사 기간입니다. 중간고사 기간이고요. 그래서 매 학년도 봄학기 개설을 하고 있고 2013학번 학생부터 필수 과목이고요. 수강생은 1년에 약 한 100명, 그래서 두 개 분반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프로젝트형 과목인데요. 프로젝트형 과목은 어떻게 되냐면은 이러이러한 문제를 해결하자 해서 문제를 학생들한테 먼저 제시를 합니다. 제시를 하고 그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강의, 실습을 진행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 중간고사 이전에 3개의 프로젝트를 수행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중간고사 이후에 3개의 프로젝트를 수행해서 총 6개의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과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반학기 동안 AWS를 이용한 프로젝트를 3개를 수행을 하는데요. 2015년부터, 왜냐하면은 2013학년 13학번 학생부터 이 개편한 커리큘럼을 적용하기 때문에 이 학생들이 3학년이 되는 최초 시점이 2015년입니다. 그래서 2015년부터 개편된 내용이 적용되고 있고요. 올해가 이제 3년 차가 되겠습니다. 도입 배경으로는 2013학번 학생 기준으로 커리큘럼 정비를 추진을 했는데요. 그 커리큘럼을 이제 살폈는데 IT에서 중요한 키워드들을 우리가 다 반영을 하고 있는가를 가지고서 검토를 해봤는데 중요한 키워드를 하나 놓치고 있었습니다. 그게 이제 클라우드 컴퓨팅인데, 클라우드 컴퓨팅의 이제 그 기술적인 세부 내용이라고 할 수 있는 뭐 분산 처리라든가 operating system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론에 대한 부분들은 커버를 하고 있지만 실제 사용하고 있는 서비스를 이렇게 다루고 있는 과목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커리큘럼을 봐가지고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를 우리가 적용을 해야겠다라는 게 이제 학과 전체적으로 그 배경이었었고요. 그리고 이 커리큘럼을 우리가 살펴보니까 1학년에서는 그럼 우리가 주로 어떤 내용들을 다루고 있는가? 그러면은 고등학교에서 아직 컴퓨터 공학이 그 필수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대부분의 학생들이 아직 컴퓨팅 언어에 대해서 접한 학생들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우선 C 언어에 대해서 1학기, 2학기 해서 교육을 이제 언어 교육을 하고요. 2학년 때 이제 그러면은 과목들은 어떤 과목들이 있는가 해보면 자료 구조 있고 그 다음에 알고리즘 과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1학, 2학년 때는 주로 어떻게 하면 time complexity, space complexity에서 효율적인 프로그래밍을 하는가 라는 데 초점을 맞춰져 있고요. 3학년, 4학년 때는 여러 가지 선택 과목들을 듣고 있습니다. 그리고 4학년 마지막 학기에는 capstone design이라고 하는데 졸업 작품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7학기 동안 배웠던 내용들 총 동원을 해가지고 이렇게 그런 지식들을 모두 동원해가지고 하나의 프로젝트를 수행을 하는 거죠. 그래서 capstone design 과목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보니까 1학년, 2학년을 마치고 나면 학생들의 mindset이 어떠냐 하면은 뭔가 어두침침한 뭐 이렇게 서버실 또는 PC실 실습실에서 코딩을 잘하는 사람이 컴퓨터 공학을 잘하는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IT 분야로 지금 보면은 우수한 학생들이 좀 잘 안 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한 이미지를 딱 가지고 있는 거예요. 뭔가 이렇게 좀 우울하고 좀 오타쿠적인 이런 <laughs> 그런 이제 컴퓨팅 스킬이 좋은 게 좋은 거 아니냐. 그 다음에 4학년들의 경우에 그러면 어떤 또 마인드를 가지고 있냐면은 일종의 어떻게 보면 하나의 시스템을 만드는 데 있어서 하드웨어서부터 소프트웨어까지 다 내가 setup을 해야 된다라는 이런 mindset을 가지고 있는 거죠. 뭐 좋게 보면은 장인 정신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어떻게 보면 핵심에 이렇게 집중하지 못하고 보면 다른 setup에 이렇게 너무 좀 치중을 하고 있는 이러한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클라우드 컴퓨팅 교육하는 과목이 부재했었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 클라우드 컴퓨팅을 도입을 해가지고 일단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는 학생들의 mindset을 한번 바꿔보자. 그래서 그러면 이제 실습 환경을 구축을 해야 되는데 그럼 어떤 실습 환경을 구축하느냐? 그래서 시장 점유율을 봤어요.
가장 시장 점유율이 높은 쪽이 AWS에서 그래서 아마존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작년부터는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AI잖아요. AI 관련된 과목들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AI에 대한 어떤 핵심 알고리즘 이해 없이 쉽게 prototyping을 그러면 어떻게 할 수 있느냐라고 해서 지금 이번 학기부터는 AWS를 이용한 AI 프로젝트를 준비 중이고요. 작년 말서부터 AWS에 여기 관련된 서비스들이 이제 많이 개발이 돼가지고 이를 이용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학생들의 마인드 변화를 목표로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었었고요. 예, 근데 진짜 마인드가 변화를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강의 평가에서 첫 번째 해 마치고 나서 강의 평가 받아봤는데 가장 인상적인 강의 평가 내용입니다. 최신 AWS 클라우드 서비스를 활용함으로써 고급 개발자가 되어 자부심을 느낀다. 예. <laughs> 그래서 실제로 학생들의 마인드셋이 많이 바뀌었고요. 이건 이제 그 운영을 한 다음에 그 기사로 된 그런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습 관련해서 특히 이제 지금 대학에 계신 분들이고 또 AWS를 이용한 교육을 이제 검토를 하고 계신다면은 가장 궁금하신 상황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실습 환경을 구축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고 있느냐? 2015년에 그러니까 제일 첫 번째 해 개설할 때는 제가 AWS를 컨택을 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교육을 하려고 하는데 실습 환경을 좀 도와달라. 그래서 그때 학생 1인당 100불의 크레딧을 지원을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지금 100명이니까 10,000불 지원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하나의 계정을 만들고 IAM에서 sub 계정을 이렇게 100개 만드는 그런 형식으로 운영을 했었고요. 2016년서부터는 AWS Educate 프로그램이 이제 정식으로 론칭이 됐습니다. 그래서 AWS Educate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지원을 받았는데 좋은 점은 이제 아까 김기준 부장님께서 22개 대학이라고 말씀을 하셔서 그 사이 한 5개 대학 정도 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22개 대학이 한국에서 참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학생 1인당 100불의 크레딧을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학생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서강.ac.kr로 되어 있는 이메일로 인증을 받으면 그 계정 하나당 100불의 크레딧을 지원을 해주는 이런 방식이고요. 그리고 또 좋은 점이 매학기 초에 조교 대상 교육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아마존이 제작한 다양한 교육용 자료 액세스가 가능한 이런 장점이 있고 2016년서부터는 AWS Educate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프로젝트로 어떤 것들을 수행을 하고 있느냐? 그러니까 세 개의 프로젝트를 하고 나면 저희가 이제 최종적인 목표는 네이버에, 예를 들어 네이버에 이렇게 검색어 타이핑을 하면 연관 검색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기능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기능을 만들려면 우선 텍스트를, 많은 양의 텍스트를 저희가 이제 수집을 해야 되고요. 크롤링을 해야 되고, 크롤링한 데이터로부터 이 단어하고 단어가 몇 번 같이 나왔는가, 그런 단어 간의 상관관계를 우리가 알아야 되고요. 그런데 이 크롤링한 데이터가 너무 많다 보니까 하나의 서버로 그 단어하고 단어 간의 상관관계를 파악할 수 없고, 그래서 여러 대의 서버를 동원을 하고요. 그리고 만든 그 언어 모델이 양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하나의 서버에 로딩이 안 된다라고 가정을 하고 이 시스템을 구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과제는 뭐냐면 EC2를 이용을 해가지고 웹 크롤러를 파이썬으로 이제 만든 다음에 여러 대의 instance를 띄우는 거죠. 그래서 무차별적으로 이렇게 그 텍스트를 크롤링하는 이런 과제가 첫 번째 과제입니다. 그래서 뭐 파이썬의 오픈 소스 라이브러리 이용을 해가지고 텍스트 크롤링을 이제 하고요. 그럼 이제 텍스트 크롤링을 했는데 이제 그 텍스트가 양이 엄청나게 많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의 서버만 이용을 해가지고는 그 단어하고 단어 간에 같이 나온 횟수를 세는 것이 힘들다고 생각해서 MapReduce를 이용을 합니다. 그러면 이 MapReduce에 대해서 아마존의 EMR 서비스가 있는데요. 예, 이 EMR 서비스를 이용해서 여러 대의 서버를 이용을 해가지고 텍스트 전체 텍스트를 나눠서 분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단어하고 이 단어가 같이 나온 횟수가 이제 다 나눠가지고 카운트를 한 다음에 맵 과정을 거친 다음에 reduce 과정을 거치게 되면은 이제 전체 텍스트에서 단어하고 단어들이 특정 단어하고 단어의 시퀀스가 몇 번 나왔는지를 우리가 카운트를 할 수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예, 세 번째 과제는 이제 연관 검색을 하려고 하니까 이렇게 해서 만든 그 테이블 언어 모델이 되겠는데 그 언어 모델을 서버에 띄우는데 이 서버가 하나의 서버에 다 띄울 수 있는 언어의 모델이 양이 아니어서 NoSQL에 해당하는 아마존 DynamoDB를 이용을 해가지고 우리가 연관 그 단어들이 어떤 단어들이 있는가 query를 날리면 우리가 그 확률값들을 가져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검색어 추천 시스템을 개발을 하는 게 이제 세 번째 과제가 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세 개의 과제를 작년까지 운영을 했었는데 세 번째가 아직 데이터베이스를 듣지 않은 학생들 입장에서 뭐 NoSQL이 뭔지도 잘 모르겠고 이런 상황에서 이게 좀 감흥이 좀 떨어졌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EC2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인터넷 통해 가지고 뭐 어딘가에 접속을 했는데 도쿄에 어디에 막 instance 막 떠요. 그럼 학생들이 오 해요. <laughs> 오 하고 그 다음에 전체 텍스트를 여러 대의 서버를 여러 대 서버에 나눠가지고 이게 map이고 그 다음에 각각의 서버에서 나온 결과를 합친 게 reduce하는 결과다 해가지고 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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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가지고 다 결과가 나오지 않냐 하면 학생들이 오 해요. <laughs> 근데 이 NoSQL 해가지고 NoSQL이 뭔지도 잘 모르겠는데 뭐 DynamoDB가 있고 이런 얘기를 하면은 좀 감흥이 좀 덜한 것 같습니다. 3학년 1학기 학생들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두 번째 문제가 이제 지금까지 이제 강의 요 프로젝트 세 개를 소개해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한국의 이 AWS Educate 프로그램에 22개의 학교가 있는데 왜 서강대학교의 저 교수가 와가지고 강의를 할까 하는 거 감을 잡으셨을 거예요. 100불의 크레딧이지 않습니까? 그럼 저희가 이제 조교하고 같이 이걸 검증을 해보면 50불 내에 모든 실습을 할 수 있게끔 실습을 이렇게 디자인했지만 학생입니다. 예, 학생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실수들을 많이 합니다. <laughs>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운영을 해보면 그 다음에 운영한 다음에 이제 아마존에 보고를 합니다. 아, 이러이러한 문제들이 있었다. 계정 운영을 하는 데 있어서. 그래서 저희가 가장 많은 문제점들을 보고를 한 학교이기 때문에 서강대에서 좀 와서 <laughs> 이 강의를 좀 해달라 라고 이렇게 요청이 들어와서 제가 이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주로 과금 문제가 많이 발생을 하는 부분이 이 부분이었었어요. 그래서 이제 3개 이상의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는 거는 현실적으로 좀 힘들고요. 반학기 동안에. 그리고 작년부터 이제 IT 분야에서 키워드가 AI이기 때문에 AI를 이용한 그 프로젝트를 지금 이제 세 번째 프로젝트 DynamoDB 이용한 거는 올해부터는 이제 하지 않고 그다음에 아마존 machine learning 및 recognition 활용한 영상 및 음성 인식 프로그램을 지금 개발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요 recognition을 활용을 해가지고 machine learning에 대한 깊은 이해 없이도 쉽게 prototyping 할 수 있는 거기에 대해서 실습을 하는 걸로 세 번째 실습을 지금 변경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향후 계획인데요. 저희가 지금 이제 그 시스템 프로그래밍에 대해서는 이렇게 세 개 그 프로젝트를 계속해서 운영을 하고 있고 신규로 대화형 사용자 인터페이스 개론이라는 과목이 있습니다. 이 과목은 학석사 공통 과목이고요. 보통 4학년 학생 그리고 석사 1년차 학생들이 같이 듣는 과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과목은 가을 학기 과목이 되는데요. 그래서 이번 가을 학기부터 적용하는 것을 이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EC2 이용해서 음성인식 모델 학습, 하고 그 다음에 아마존에서 지금 지능형 스피커인데 에코가 나와 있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이제 아마존에서 제공하는 API를 이용해서 음성인식 시스템을 개발하는 실습을 지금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분산 프로그래밍 과목인데 이 과목도 학석사 공통 과목입니다. 가을 학기에 개설되는 과목이고 지금 가을 학기에 적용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이 과목에서는 조금 특성이 다른 게 12대의 컴퓨터 서버가 동일한 타입의 서버가 한 2달 정도 필요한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2달 정도 12대 이상의 컴퓨터를 이렇게 같이 그냥 빌려가지고 그 12대 이상의 컴퓨터를 이용한 분산 처리 실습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시스템 프로그래밍에 대해서는 이제 현행 교육 내용 반학기 분량을 계속 유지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한 학기 분량으로 늘리기에는 현실적인 좀 어려운 점이 있는데요. 우선은 현실적인 어려움이 가장 큰 게 실습 계정 준비하고 조교 교육 문제가 있습니다. 그럼 실습 계정에 대해서 우선 여기에 장표에서는 말씀 안 드렸는데 우선 히스토리 좀 말씀을 드리면요. 2015년에 저희가 이제 처음 이제 이 AWS를 적용을 했는데 그때 제 계정으로 이제 10,000불의 크레딧이 들어왔고 100명의 학생들이 이제 서브 계정을 가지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었었죠. 이제 한 4월 20일경서부터 처음 실습을 진행을 하게 되고 AWS의 과금이 한 달 동안 사용한 그 내용이 이제 그 다음 달 3일에 청구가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기말고사가 보통 한 6월 15일 정도잖아요. 한 6월 10일쯤 계정을 한번 확인을 해봤어요. 계정을 확인해 보니까 1,000불 정도 사용을 했더라고요. 사실 가장 좋은 거는 한 10,000불 정도 지원받았으면 한 9,000불 정도 사용을 하는 게 가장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 이거 너무 좀 적게 사용한 거 아닌가 그런 걱정을 했었는데 마지막 프로젝트 수행하고 또 기말고사 봐야 되니까 학생들이 돌려보잖아요. 서버에 가서 한 7월 1일쯤 가서 확인을 해보니까 15,000불이 <laughs> 돼 있더라고요. <laughs> 네, 15,000불. 10,000불이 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제가 아마존에 급히 연락을 했죠. <laughs> 그래서 정글님아 <laughs> 도와다오. 과목을 열심히 반학기 동안 운영을 했더니 5,000불의 빚이 생기게 됐다. <laughs> 도와달라. 그래서 뭐 흔쾌히 도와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러고 저희가 이제 학기 마지막 프로젝트 다 끝나고 instance들을 다 스탑을 시켰어요.
스탑을 시켰는데 7월 말에 가가지고 가보니까 그게 22,000이 돼 있더라고요. <laughs> 사실 교수로서는 굉장히 고마운 겁니다. 왜냐하면은 학기가 다 끝났는데 학생들이 재미있고 관심이 있으니까 이걸 계속 또 돌려보는 거잖아요. 성적 이미 다 산출이 끝났는데. 그러니까 교수로서는 고맙죠. 학생들이 이 과목을 통해 가지고 마인드셋의 변화를 한번 일으켜보는 게 목표였는데 학생들이 학기가 끝났는데도 계속 돌리고 있습니다. 고마운데 계정을 잘 관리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서 도와달라. 그거 이제 다 처리하는데 한 달 정도의 시간이 더 걸려가지고 8월 정도에 이게 다 문제가 <laughs> 해결이 됐습니다. 담당 교수로서는 매우 초조합니다. <laughs> 예, 한 12,000불이면 한 1,300만 원. 예, 한 학기 과목 잘 운영했더니 <laughs> 예, 1,300만 원 내라 이렇게 되면은 굉장히 힘든 문제가 되잖아요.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2016년도에는 또 AWS Educate 프로그램이 이제 만들어졌고 학생당 이제 100불씩 지원이 있게 되는 거니까 저희가 학생들한테 처음에 계정을 만들 때 누차 강조를 했어요. 여기에 대해서 계정에 대해서 문제가 생기는 거는 학생들이 1차 책임이 있는 거다. 그리고 50불 이상은 나오지 않는다. 근데 혹시라도 100불이 넘어갈 것 같으면 얘기를 해라. 학과의 비용으로 지원을 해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매 실습 시간마다 학생들한테 누누이 강조를 했어요. 지금 여기 들어가가지고 너 몇 불 썼는지 확인해라. <laughs> 문제가 생기면 꼭 얘기해라. 예. 그런데 5월 3일에 첫 번째 문제가 생겼습니다. 근데 한 800불 썼더라고요. 4월 20일부터 실습이 진행되고 <laughs> 4월 사용량이 5월 3일에 최초 과금이 되는데 학생이 이제 알려주는 거예요. 800불을 썼다. 그래서 왜 그렇게 썼나 했더니 뭐 오레곤 가서 instance를 막 7개, 8개 막 돌리고 막 <laughs> 안 끄고 막 그랬어요. 학생이니까 당연히 그런 문제는 발생합니다. 교육이죠. <laughs> 교육의 일환이지 않습니까? <laughs> 예, 다 해결을 했습니다만, 예, 학생도 매우 초조하고 교수도 참 난감하죠. 왜냐하면은 이 교육비로 우리가 등록금을 받았는데 만약에 이런 어떠한 비용을 추가로 발생했다는 이슈가 생기면은 그건 금액이 얼마냐의 문제가 아니라 학교가 이래도 되느냐 하는 이슈가 발생을 하게 돼요. 그래서 아마존에서 잘 지원해 주셔서 뭐 그런 과금 문제 이런 것들 다 신용카드 취소시켜 주시고 하셨지만 시간이 또 걸리게 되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긴장이 쫙 하게 되는 거예요. 6월 3일이 이제 중요한 날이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서 5월서부터 계속 저희가 누누이 강조를 했습니다. 근데 6월 달에 저희한테 문제를 알려준 학생이 30명이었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하면은 학부생들이지 않습니까? 100명 중에 30명은 교수가 아무리 얘기해도 안 들어요. <laughs> 그게 학교의 현실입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 6월 3일 됐는데 그래도 30명의 학생이 다 손을 들고 아, 문제가 생겼다 라고 알려주면 그래도 6월 3일부터 대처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 상황들을 안 알려줘요. 7월 넘어서 알려주는 학생들도 있고요. 네, 그래서 거의 저희가 그 아마존 서비스 센터 <laughs> 역할을 했었어요. 다 뭐 잘 문제를 해결을 했고요. 잘 지원을 해주셔서 그랬지만 이게 한번 2000년도 운영을 해보니까 아, 이거 잘못하면 이 지금 등록금 외에 왜 지금 더 비용을 들여가면서 과목을 이수를 해야 되느냐라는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제 올해부터는 지금 어떤 방법을 쓰고 있느냐, 그 스타터 계정이라고 하는데요. 일종의 퀵 랩 계정이 하나씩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학생 1인당 70불씩 이렇게 지원이 되는. 그게 좋은 건 뭐냐면 70불을 넘기면은 계정이 그냥 disable이 돼버려요. 예, 그래서 그런 방법으로 저희가 3년 정도 운영을 하면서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습니다. 그래서 <laughs> 교육에 한번 접목을 해보시고자 하신다면은 많은 노하우들을 저희가 아마존에 공유를 드렸고요. 예, 그래서 뭐 그런 어떤 계정 운영에 있어서의 어려운 점들은 지금은 이제 없으실 것 같아요. 모르겠습니다. 이번 학기에 또 한번 운영해보고 또 보고를 <laughs> 가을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조교 교육에 있어서의 문제가 있는데요. 처음에 과목을 개설을 했는데, 그러니까 2015년에 개편을 했는데 AWS를 아는 조교가 한 명밖에 없는 거예요. 4명이 배정됐는데 써봤니? 몰라요. <laughs> 뭐 이럽니다. 그래도 지금 이제 3년 차가 되니까 학부 때 이 과목을, 개편된 과목을 들었던 학생들이 이제 조교가 이제 돼서 이제 조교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훨씬 좀 편해졌죠. 근데 아마 처음 이제 도입을 해보시면 한 2년 정도는 고생을 많이 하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또 저희가 이 조교 교육을 좀 지원을 해달라라고 해서 매 학기 초에 조교를 이렇게 교육을 AWS에서 아마존에서 지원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이제 많이 이제 개선이 됐고요. 그래서 이제 아직은 좀 이 과목은 한 학기 분량으로 늘리기에는 좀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뭐 학생이 추가 과금이 발생을 한다거나 이런 경우에 학교 예산을 이제 사용을 해야 되고, 저희의 경우에는 중심대학 사업 예산을 사용을 하는데, 중심대학 사업이 보통 보면은 2개월 정도 지나서부터 이 예산 집행이 가능하거든요. 그 전까지는 왜 카드를 안 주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서 지금 이게 3월 초부터 진행을 하기에는 조교 교육, 계정 설정, 그리고 예산 집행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아직은 좀 쉽지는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시스템 프로그래밍은 지금과 같은 방법 그대로 활용을 하려고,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올해부터는 계정 생성에 대한 문제들은 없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제 이메일 주소는 이렇습니다. 그래서 <laughs> 예, 감사합니다.